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성경 말씀 마태복음 20장 8절로 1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말씀 이게 포도원 품꾼의 비유라고 불려지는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 이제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이 말씀을 주시는 그런 말씀이시죠. 제가 오늘 제목이 이웃이 복을 받으면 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같이 함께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이웃이 복을 받는다. 어떤 복이죠? 구원의 복을 말하는 겁니다. 이웃의 구원의 복. 오늘 말씀에 여러분, 왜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까? 우리가 이 포도원 품꾼의 비유에 주님의 진정한 목적은 이제 은혜의 절대 주권에 대해서 말씀하시기 위함입니다. 은혜의 절대 주권.
오늘 말씀 10절 보니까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금은 일한 만큼 받는 거야 라는 세상적 가치와 전혀 다른 포도원 주인의 결정에 대해서 성경이 말씀하시죠. 먼저 온 자들이 우리가 일을 훨씬 많이 했는데 나중에 온 사람이 한 데나리온 받는 거 보니까 나는 더 받겠구나, 이런 생각을 한 것이죠. 그런데 왜 포도원 주인은 이런 결정을 합니까? 이것은요, 여러분, 구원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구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결정이신 것이죠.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때 구원받은 우리는요, 그게 너무 감격스럽고 나 같은 사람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놀라운 것이죠. 그러면 그 은혜의 이 마음으로 은혜의 고백을 가지고 사실은 다른 사람의 맨 나중에 구원받은 사람의 구원도 그렇게 똑같은 은혜의 눈으로 바라봐야 한다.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이세요. 그래서 주님이 15절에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를 인간이 따질 수가 없는 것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은혜거든요. 구원의 은혜는 하나님이 전적으로 주시는 거지, 하나님께 속한 것이지 사람이 그것을 가지고 따지거나 말하거나 할 수 없는 것이죠. 사실 여러분, 이 은혜라고 하는 것은 오늘 말씀이 하나님의 주권과 그 선하심에 대한 말씀이시고 구원은 공정한 분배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선물이시라는 것이죠. 내가 구원받은 게 당연한 게 아니고 이건 정말 하나님 내게 주시는 선물이에요. 그 은혜의 심령이라는 게 우리의 신앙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죠. 내가 은혜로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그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 것이냐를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면서 먼저 구원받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열심히 일한다는 것은 축복이죠. 그게 바로 축복이거든요. 은혜로 구원받고 그 감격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힘든 줄 모르고 한다. 그러면 축복받은 거예요. 그런데 오늘 주님이 이제 두 번째 주신 말씀이 공로주의. 오늘 말씀 안에 공로주의라는 걸 주님이, 왜냐하면 이게 바리새인들 얘기를 하시기 위해서 이 얘기를 하시는 거죠. 이 바리새인들이 지금 예수님이 오셔서 나중된 자들을 막 구원하시는 것을 보고서 예수님을 계속 비판하니까 주님께서 뭐라 하시냐면 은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의 지금 그 모습이 공로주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10절 말씀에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렇죠? 먼저 온 자들에게 기대가 있어요. 아, 내가 더 받겠구나라는 기대요. 오래 믿었고 많이 수고했어요.
그래서 그 자부심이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한 권리라고 생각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여러분, 당연한 권리가 아닙니다. 우리가 은혜 받은 거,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이지 어떤 내 노력의 수고의 결과로서 일어나는 것이 아닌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가 이 교회를 40년 동안 다니면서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는데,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 생각을 하는 순간 공로주의가 내 안에 착 찾아오면 같이 사라지는 게 있습니다. 은혜가 탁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은혜가 내 속에서 나를 주장해서 아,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너무 놀랍고 감사해서 내가 주님의 일을 하는 게 이게 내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다. 그래야지 은혜가 늘 내 속에서 역사를 하는데, 그럼 그 은혜가 내 속에 역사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구원을 보면서 어휴, 너무너무 잘 됐어요. 같이 구원받으니 얼마나 좋아요. 같이 주님의 일을 하니까 너무 행복해요. 이렇게 가는 게 은혜의 심령인데, 그 은혜의 심령 대신에 공로주의가 우리 속에 탁 찾아오면, 그래서 내가 얼마나 많이 수고했는데, 내가 얼마나 애썼는데 라는 마음이 내 속에 나도 모르게 탁 일어나면 뭐가 사라집니까? 은혜의 시선이 내 속에서 사라지는 거죠. 이 두 개 같이 못 가요. 주님께서 이제 바리새인들이 너희들 누구보다 먼저 구원받았고, 너희들 누구보다 더 성경을 알고, 너희들 누구보다 더 열심히 예배하고, 누구보다 더 성경을 보면서 어떻게 너희들이 그렇게 할 수 있냐? 그것은 너희들 안에 공로주의가 들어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주님이 그 공로주의에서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저도 예외가 아닙니다. 내가 얼마나 열심히, 내가 얼마나 많이 라는 생각이 탁 들어가는 순간 내가 받은 구원의 은혜의 역사를 내가 잃어버릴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주님께서 이런 이 바리새인들 향해, 이 공로주의자들 향해 말씀하시는 게 13절 14절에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라고 말씀하세요. 자신의 헌신과 사역을 근거로 더 많은 대우를 요구하는 것이 이걸 공로주의라고 합니다. 공로주의가 나타나면 하나님의 은혜가 안 보인다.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가 보일 수가 없는 것이죠. 내 속에 공로주의의 마음이 들어오면 은혜는 안 보인다. 이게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일을 열심히 하면서도 나도 모르게 공로주의에 사로잡히면 정말 나도 모르게 잃어버리는, 어느 순간 그 마음과 생각을 잃어버렸네요. 내가 받았을 때 그 은혜의 그 기쁨을 잃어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 마지막 말씀이 이제 비교의식과 이기심, 시기심에 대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15절 말씀 보니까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늦게 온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 주는 것이 어떻게 너한테 늦게 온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 받는 것을 축하해 주는 마음이 너는 왜 없냐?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늦게 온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 주는 건 내 마음인데, 늦게 온 사람을 구원하는 것도 내 마음이고 그를 축복하는 것도 내 마음인데, 내 주권인데 왜 네가 그것을 가지고 말을 하느냐 그러시면서 너에게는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왜 그 기쁨이 없니? 내 이웃이 복을 받는데 내 이웃이 복을 받는 걸 보면서 네가 어떻게 기뻐해 주는 마음이 없을 수가 있느냐? 너도 똑같이 구원받았는데, 그렇게 구원받은 것인데. 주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면서 기분이 나쁜 거예요. 여러분, 그죠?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면서 기분이 나빠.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면서 불편해요. 오히려 하나님의 선하심을 악하게 보는 거죠. 그래서 그 속에서 불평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비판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하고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되는 모든 원인이 여기서부터 나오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16절에 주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는 말씀을 하시는 게 그런 거죠. 다른 사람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를 볼 때 감사와 기쁨보다 섭섭함과 억울함이 올라온다면 이미 비교의식이 은혜의 시선을 가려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 오늘 이 바리새인들 향해 하시는 말씀이지만 사실 먼저 믿은 우리를 향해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에게 어떤 마음이, 어떤 심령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느냐. 은혜의 심령이 우리 안에 있어야지만 우리가 믿음 생활에 승리할 수 있다. 끝까지 그 길을 갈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이 비교의식, 아, 나는 이런데 쟤는 왜 저래? 라는 마음, 그죠? 나는 많이 못 받은 건데 저 사람은 왜 이렇게 많이 받아? 라는 시기심. 그래서 여러분 결국에 오늘 말씀, 이 형제의 복을 보면 기뻐하는가 아니면 숨어있는 불평이 올라오는가라는 질문으로 사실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죠. 어떠세요? 우리 목사들도 그래요, 여러분. 신학교 동기들이 많지 않습니까? 신학교 동기 중에 누가 어디 담임 목사가 됐대 그러면은 다 같이 모여서 축하해 줘야 되는데 불편해. 쟤보다 내가 학교 다닐 때 공부도 더 잘했고, 쟤보다 내가 우리 집안이 믿는 집안이고, 우리 4대 때인데 쟤는 제가 처음 쟤네 집안에서 처음 믿은 애라는데 쟤는 좋은 자리에 하나님 보내시고 나는 뭔가. 목사들이 모여도 그래요. 형제의 복을 보면 나는 그 복이 기쁜 사람인가? 아니면 왜 저 사람한테만 저렇게 하나님이 사랑을 해주시나? 그게 마음인가? 오늘 제가 이 포도 품꾼의 비유를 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요, 아, 이게 예수님이 이 포도원 품꾼의 비유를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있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평생 승리하는 비결은 은혜로 붙들려 있는 것입니다. 네. 은혜가 나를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나 같은 사람이 구원받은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내가 늘 붙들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은혜의 눈으로 봐야 내게서 비교의식도 안 생기고 시기심도 안, 왜요? 내 은혜가 크면요, 내 은혜가 이만한데 다른 사람에게 일어난 요만한 은혜를 이제 시작한 요만한 은혜가 하나도 부럽지가 않아요. 내 은혜가 이만한데 다른 사람에게 이제 시작된 요만한 은혜를 내가 여러분 비교할 필요가 없는데, 내 은혜가 이렇게 쪼그라들어져 있으면 다른 사람에게 일어난 은혜를 보면서 그게 비교가 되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길은 단 하나밖에 없다. 예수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 그 은혜의 놀라운 선물, 또 은혜가 나를 주장하는 삶, 그런 말미암아 내 속에 일어나는 참된 평화. 사실 은혜가 평화입니다. 예, 여러분 공로주의가 일어나고 비교의식이 시작되면 평화가 사라집니다. 왜요? 불평과 불만이 막 계속 싹이 나니까 그 불평과 불만에 끌려가다 보면은 은혜는 어느덧 다 사라져버리고 그렇게 사로잡혀 있는 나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거는 누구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걸려 넘어지는 함정에 대한 주님의 말씀이시고, 우리가 여기에 넘어질 때는 다시 빨리 은혜의 심령으로 돌아오라고 하시는 주님의 초청이기도 하십니다. 오늘 이 새벽에 제가 이 짧은 시간 여러분과 함께 나눈 이 말씀, 포도원 품꾼의 비유의 말씀이 여러분과 제가 함께 깊이 돌아보시고 승리하시는 주의 말씀이 되시길 원하고, 오늘 새벽에도 여러분과 제가 다시 한번 은혜의 심령으로 붙들려 은혜의 눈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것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웃이 복을 받으면 나는 축복할 수 있는 사람인가요? 내가 받은 하나님의 큰 복이 얼마나 은혜인지를 돌아볼 때 하나님 그 은혜의 심령 안에서 나는 다른 사람의 복을 보고 축복하고 함께 손을 잡고 함께 주님의 나라에 들어온 것에 대해서 기뻐하며 함께 걸어갈 자리를 마련해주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이 새벽에 주신 말씀 붙들고 우리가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이 말씀으로 우리 온 교회가 은혜의 심령으로 사로잡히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참으로 여러 가지 중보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는 성도들의 기도를 아시니 이 새벽에 나와 주님 앞에 드리는 기도가 능력 있게 하시고, 이 새벽에 나와 드리는 기도가 위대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놀라운 기도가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병과 싸우고 있는 우리의 형제들, 자매들, 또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부모님들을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이 시간에도 찾아가셔서 여호와 라파의 손으로 안수하시며 하나님 깨끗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놀랍게 일어나게 하시기만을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의 제목 가운데 가정과 자녀를 위한 기도의 제목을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열어가시고 펼쳐가시는 놀라운 일들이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지키시고 교회를 영화롭게 하시며 교회의 은혜가 충만케 하실 줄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